나는 익어가는건가? 올해 구십 세인 나는 태어나서부터 이십 년 전까지만 해도 병약자로 살았다. 나는 천구백삼십육 년 구월 이십일일 한국의 경기도 양평군 양동면 내월리 장작터에서 태어났다. 당시 일본의 침략으로 하여 할아버지께서는 일도 못하시고 아버지 또한 일본군 병영에 가서 말을 먹이는 고역에 시달렸으니 집안 살림은 어머니의 몫이었다. 내가 태어나서 열흘 될 때 넷째 할아버지더러 날 밖에 내다 묻으라고 했단다. 그러나 넷째 할아버지께서는 차마 그러지 못하고 기다리셨단다. 애가 하도 울어서 보니 허리에 났던 종양이 터졌더란다. 가세가 기우니 어머니는 임신해서도 고되게 일하고 제대로 드시지도 못하셨다. 겨우 해산했어도 아이는 건강하지 못했던 것이다. 그렇게 태어난 내가 일본의 고역을 피하는 아버지를 따라 만주로 가지 않으면 안 되었다. 다섯 살 때 부모 형제들과 같이 중국 흑룡강성 목릉현 봉록향 평성촌으로 갔다. 일본 놈들은 어른들이 지은 벼를 빼앗아가고 썩은 두병가루를 식량으로 주었다. 그걸 먹고 위병에 걸린 나는 그 후로 수십 년 고생했다. 위가 안 좋으니 임신 후엔 입덧을 하며 그 고통이 더 심해졌다. 하여 두 차례나 조산했다. 시골 학교에서 십사 년간 복식 수업을 하며 목이 꽉 막히기도 했다. 만성 후두염으로 이 개월이나 말할 수도 없었다. 나중에는 외음암까지 걸려 수술을 받고서야 생명의 고비를 넘겼다. 그런 내가 한 이십 년간은 앓는 법 모르고 잘 지내고 있다. 나로서도 믿기 어렵다. 평생 비들비들하며 칠십 대 고지에 오른 것만도 만족했는데 칠십 대 후로 지금까지 건강하게 살고 있으니 말이다. 나는 사는 날까지 책도 보고 글도 쓰고 피아노도 치리라 맘먹었다.
한편 장에 나가 먹을 걸 사오고 음식을 장만하는 건 모두 내 손으로 했다. 쌀가루 내서 송편 만들어 이웃과도 나누기를 즐겼다. 이웃 친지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은 물론이고 내가 초등학교 내내 가르쳤던 목릉 조선족 소학교 삼십일 기 졸업생들과도 연락이 빈번하다. 대화방에서 그들과 함께 추억을 나누고 건강 상식을 공유하면서 날마다 알찬 나날을 보내고 있다. 열심히 배우니 제자들 못지않게 말도 하고 글도 쓰고 사진과 영상도 공유할 수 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는 양평 고향을 방문하고 제자들이 나의 팔순까지 쇠주었다. 나는 윗세대들이 역사와 제자들과의 생활을 글로 쓰기도 했다. 나의 글은 한민족 신문에 발표되기도 하고 한민족 방송 보고 싶은 얼굴 그리운 목소리 방송에서도 여러 차례 우수작으로 선정되기도 했다. 꿈에도 생각지 못했던 고향의 신문과 방송에 나의 글이 발표되니 무한 기뻤다. 나는 참말로 익어가고 있는 느낌이다. 오늘도 나는 건강하니 피아노 치고 젊은이들처럼 글 쓰고 사진을 주고받으면서 즐거운 나날을 보내고 있다. 이상 올해 구십 세인 이상순 씨가 쓴 글이었습니다. 낭독의 이화실이었습니다.